자, 안녕하세요. 주식빌드업 머니버디입니다.
어니스트입니다.
자, 오늘도 어니스트님하고 저희가 서로 질문을 묻고 답하면서 여러분들께 주식 노하우 팁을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저희가 이제 전해드릴 팁은 차트의 분봉을 보는 것에 대한 거거든요. 이제 다른 건 아니고 어니님이 이제 차트 분봉 볼 때 삼 분봉을 보세요. 저희가 실전 매매도 많이 보여드렸었고 설명할 때마다 항상 삼 분봉으로 기준을 삼아서 설명을 했더니 이제 많은 분들께서 어니님 일 분봉은 안 보시나요? 뭐 오 분봉은 어떤가요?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세요. 이거 관련해서 안 그래도 저희가 예전에 한번 말을 한 적이 있는데 그냥 어니님이 삼 분봉이 익숙해서 보신다, 그냥 이런 식으로 얘기가 이제 끝났었어요. 어, 근데 이제 이 정도 설명이면 좀 뭔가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만약에 어니님이 일 분봉을 보고 오 분봉을 보고 뭐 다른 이제 분봉을 본다면 어떤 식으로 주식을 하실지, 그리고 삼 분봉과 비교해서 어떤 점들이 다른지 좀 참고해 볼 만한 그런 얘기들 질문을 하고 얘기를 이어가 보겠습니다.
네, 일단 차트에서 봉을 본다라는 것부터 개념을 한번 이야기 드릴게요. 이쪽에 보시면은 일, 주, 월, 년, 분 이런 게 있거든요. 이게 일봉, 주봉, 월봉, 연봉, 분봉이에요. 봉이 나타내는 기간을 말하는 거고요. 여기서 분봉으로 가게 되면은 옆에 숫자를 누를 수 있는데 이게 분에 대한 시간이에요. 일자 누르면 일 분봉이고 일 분에 하나씩 봉이 형성된다는 거고요. 삼 자 누르면 삼 분에 하나씩 봉이 형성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 자 누르면은 오 분에 하나씩 형성되는데, 이 개념에서 바로 이해하셔야 될 게 일 분에 하나씩 봉이 형성되는 것과 삼 분에 하나씩 봉이 형성되는 것과 오 분에 하나씩 형성되는 것, 차트의 모양이 다르죠. 차트의 모양이 다르다는 거는 더 구체적으로 캔들의 모양이 달라집니다. 십 분봉으로 보게 되면은 이렇게 나오고요. 일 분봉으로 보게 되면 훨씬 더 많은 게 나오죠. 이렇게 볼 때 시간이 짧을수록, 즉 일 분봉일수록 이 상황에서 이뤄진 순간순간의 흐름을 더 명확하게 표기했다라고 볼 수도 있는데, 근데 제가 일 분봉을 안 보고 삼 분봉을 보는 이유는 일 분봉은 좀 뇌동적인 자극을 많이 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좀 다이나믹한 변화에서 너무 캔들이 자극적으로 표현된다라고 해야 되나? 판단을 서두르게 만드는 것 같아서 일 분봉은 좀 너무 빠른 것 같고 삼 분봉 위주로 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 지난번에 얘기 드린 대로 삼 분봉 가지고 훈련을 했고 삼 분봉이 익숙하고 그런 이유도 있는데, 훈련을 할 때 저 역시도 왜 일 분봉 안 볼까라고 하면은 대체적으로 비슷한 이야기입니다. 너무 빠르다. scalping 할 때 일 분봉이 좋다. 그래서 일 분봉을 더 적극 활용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게 잘못됐다라기보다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일 분봉을 막 되게 활용하지는 않는다. 오차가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겠죠. 사실 하다 보니 삼 분봉이 맞는 것 같아서 계속 그쪽으로 훈련을 해서 다른 걸 그냥 안 보게 되신 거 아닌가요?
그것도 있고, 그리고
일 분봉으로 많이 해보셨나요? 이런 게 궁금하죠.
아니요. 솔직히 저 같은 경우는 뭐 선택권이 없었죠.
마음대로 할 수 없는 환경에서 이제 훈련을 하셔서 그런 거죠.
네.
다 삼 분봉으로 하는데 저 혼자 튈 수는 없잖아요. <laughs> 근데 호기심은 가졌었는데 호기심을 가져도 어차피 제가 훈련되지 않은 영역에서 봐봤자 득될 게 없었던 거죠. 근데 삼 분봉을 보고 나서 시간이 지나고 지금에 와서는 일 분봉도 보입니다. 그래서 다 지나고 나서 지금 제가 다시 일 분봉에 대해서 이야기한다면은 오차가 상대적으로 큰 것 같다. 이건 주관적인 이야기고 매매 스타일에 따라서 다른데 제 매매 스타일에서는 오차가 좀 큰 것 같아요. 일 분봉은. 만약에 제가 일 분봉이 더 잘 맞겠다 하게 되면 지금에 와서는 제가 삼 분봉이 아닌 일 분봉으로 바꿨겠죠. 캔들과 차트를 볼 줄 아는데, 근데 수급 분석 영역에서 일 분봉은 오차가 좀 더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오 분봉이나 십 분봉은요?
이거는 좀 더 느려요. 반영이. 파동을 보기가 느려요. 그 말은 거의 다 꼬리가 많이 잡히거든요. 좀 다이나믹한 흐름이 만들어질 때 이런 파동이 표현돼야 되는데 이게 그냥 이런 식으로 표현되겠죠. 십 분봉 이런 거는. 그럼 이 안에서 이게 훈련이 되면은 이런 파동이 있었구나를 연결이 돼요. 저도 지금 보면은 연결은 되는데 직관적이진 않죠.
그러니까 마치 좀 차트 안 보고 호가창만 보면서 매매하는 그런 기분이 들겠죠. 만약에 십 분봉을 보고 하면은.
네, 이거 역시도 종목이 좀 차분하고 느린 종목이다라고 하게 되면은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수급주 같은 스타일의 좀 더 빠른 종목이라고 하게 되면 이 안에서 이런 파동 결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체크하기에는 십 분봉이 느리죠.
근데 애초에 근데 느린 종목은 사실 뭐 차트를 보면서 실시간으로 그렇게 볼 이유도 별로 없잖아요. 머릿속에 그려지는데 그냥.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십 분봉, 십오 분봉, 삼십 분봉은 크게 의미는 없는 것 같고, 결국에 갈리는 건 삼 분봉과 오 분봉인데 이거는 그냥 제 생각에는 선호도 성향일 것 같아요. 저는 그래도 조금 더 빠른 삼 분봉이 나은 것 같고요.
오 분봉이랑 삼 분봉은 좀 비슷하게 보시는 거네요, 그러면?
네, 보시면 삼 분봉이나 오 분봉이나 큰 틀에서 느낌은 다르지 않습니다.
그럼 조금만 더 느긋하게 하고 싶다 그럴 때 오 분봉 보면 조금 도움은 될 수 있을까요?
섬세함과 투박함 차이인 것 같아요. 섬세하게 할 거냐, 조금 더 투박하게 할 거냐, 매매 스타일에서 달라지는 것 같아요.
투박하게 하고 싶은 사람은 별로 없잖아요. <laughs> 뭐 환경이 어쩔 수 없어서 투박하게 할 수밖에 없는 거면 모를까.
네, 그래서 저는 그런 의미에서 삼 분봉을 더 선호하죠. 일단 내 환경상 어쩔 수 없이 투박하게 대응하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거고, 하지만 분석은 섬세하게 할 수 있잖아요. 굳이 분석까지 투박하게 하고 대응도 투박하게 한다, 이것보다는 저는 섬세하게 본다. 그게 설령 뭐 별거 아니더라도 오 분봉 같은 데서는 이런 거 다 생략되거든요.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조금 조금씩 파면서 이렇게 툭 치고 가는지에 대한 이런 성향, 성질 이런 게 표현이 잘 안 되죠. 그냥 쭉 점점점점점점으로 내려온 것처럼 마치 더 보여지죠. 그러니까 저런 작은 흔들림이나 이런 것들을 종목의 스타일이나 성질이 저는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저는 삼 분봉을 선호하는 거예요. 이게 정답이다는 전혀 아니고요.
자, 그럼 이제 이쯤 설명 들으니까 이제 또 한번 해보고 싶어지는 게 어니스트 극한 직업이죠.
<laughs>
오 분봉은 뭐 대충 비슷한 느낌이라고 하셨으니까 답도 비슷할 것 같은데, 만약에 어니님한테 일 분봉만 보고 매매하라 그러면 어떻게 하실 것 같아요?
네. 제가 일 분봉을 보면서 가장 힘든 거는 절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절제를 정말 많이 신경 쓰- 쓰면서 하겠죠. 일 분봉은 유혹이 되게 많아요. 실제로 캔들 분석할 줄 알고 이렇게 보게 되면은 마치 전환 흐름인 것처럼, 그 다음에 일 분봉이다 보니까 여기에 모여져 있는 거래량의 절대 크기가 조금은 더 작은 조합이거든요.
좀 흩뿌려져 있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저는 거래량의 상대성을 분석한다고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치고 올라오는 거래량이 곧잘 보이거든요. 그럴 때 이제 뇌동이 오는 거예요. 그거를 참기 위해 많이 노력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더 보자, 일단 더 보자, 이렇게 계속 마음을 억누르면서 하시겠네요.
네. 근데 제가 일 분봉을 실제로 그러한 이유 때문에 잘 안 쓰는 건데, 절제에 너무 의식을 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진짜 타이밍이나 뭐 상황에서도 이게 판단이 잘 안 되게 되는.
이게 그런 거죠. 이게 일 분봉을 보는 이유는 뭐 좀 뭔가 좀 빠르고 다이나믹하게 대응을 하고 싶어서인데, 막상 좀 관점을 조금 달리 보면 너무 빠르게 대응을 해버리는 게 문제가 되니까 오히려 일 분봉을 보면서 절제를 해야 되는 그런 모순적인 상황에 놓이게 되고, 그러다 보면 애초에 목적을 잃어버리게 되는 문제가 생기니 약간 좀 밸런스가 맞는 삼 분봉 쪽으로 오히려 더 보고 편하게 좀 그 봉 자체를 신뢰하면서 매매를 하겠다, 이런 느낌이시겠어요?
네, 맞아요. 제가 일 분봉으로 매매하게 되면 약간은 더 쫄보 같은 스타일로 변질이 될 것 같긴 해요. 이유는 일 분봉이 더 다이나믹하면 더 공격적으로 매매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다들 생각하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더 그걸 조심하려고 하다 보니까 쫄보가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건 사실 일 분봉이냐 삼 분봉이냐 이런 걸 떠나서 좀 대부분 겪는 일인 것 같아요. 특히나 초보자분들이 분봉을 보고 대응을 할 때 좀 그 분봉을 본다는 것 자체가 좀 빠른 대응을 하고 싶어서잖아요.
네.
그래서 그냥 그걸 보면서 대응을 하는데 알고 보니 내 돈이 돼버렸어. 그러면 다음에는 계속 뭔가 절제를 하게 되겠죠. 그럼 절제를 하다가 <laughs> 망하는 거거든요. 아, 이거 내가 너무 늦었네, 대응이. 또 이렇게 돼서 또 안 되고. 그럼 이제 균형이 뭘까, 이거를 이제 쉽게 말하면 어니님은 삼 분봉으로 그걸 찾은 거고, 굳이 다른 걸 가지고 그걸 흔들 이유는 없는 상태인 거고, 이제 이 방송을 보시는 많은 분들은 나는 삼 분봉을 보든 일 분봉을 보든 오 분봉을 보든 잘 안 되던데, 이런 상황이실 거라는 거죠.
네.
그럼 이제 그분들에게 남은 숙제는 뭘까요? 하나를 이제 정해서 그걸 갖고 훈련을 계속 하는 걸까요?
네, 그걸 찾아가는 건데, 근데 저 역시도 그거를 찾기 위해서 먼저 해본 사람으로서 그냥 이야기 드리는 거는, 일 분봉으로 그런 균형을 찾을 수 있을까? 누군가는 찾겠지만 그 찾은 사람들도, 저도 일 분봉 가지고 균형을 맞추려고 하면은 방금 극한 직업 얘기했듯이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네, 맞아요.
비효율적이다.
편하지가 않다. 그래서 안 하는 거다. 일 분봉을 못 한다가 아니라 그런 느낌이 분명히 존재를 하고요. 그거는 십 분봉에서도 반대적으로 봉에서 무언가 나오고 나면은 이미 어떤 상황이 다 발생한 이유가 되니까 이거는 좀 느리다.
그래서 결국에는 삼 분 아니면 오 분봉으로 될 거다. 이 안에서 되는 방법이, 효율적으로 되는 방법이 더 있지 않겠냐라고 던져드리는 거죠. 근데 이전에 이 균형을 찾을 때는 이런 부분은 있어요. 저와 같은 매매를 한다면이라는 가정이 전제가 돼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나는 정말 빠르게 사고파는 막 초스피드한 scalping을 하겠어 라고 한다면
초단타 scalping으로 한다면 차라리 일 분봉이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 분봉을 넘어서 아예 틱 보면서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도 있죠.
저도 고백하자면 과거에 이런저런 시도 많이 했습니다. 이거 틱 보고도 했었고 일 분봉 보고도 했었고 많이 했는데 이제 결국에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내 동에 무너지더라고요.
네.
지나고 나서 보면은 그냥 이건 뭐야, 내 동매매잖아 이렇게 돼버리는 경우가 나와서 삼 분봉으로 그냥 안착을 했죠.
삼 분봉 같은 경우에는 제가 다른 봉은 모르겠지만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분석의 영역으로 접근이 그래도 가능하다라고 생각해요. 어, 나는 안 되던데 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직 못 찾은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삼 분봉은 분명히 접근해서 찾을 수 있습니다.
이 틱도 이제 뭐 일 틱이냐 삼 틱이냐 오 틱이냐 막 이런 식으로 또 있는데, 일단 저는 어니님한테 주식을 많이 배웠잖아요. 그러니까 솔직히 주식을 처음 배운 거부터 해서 쭉 내가 뭔가를 배운 그 역사적으로 본다면 어니님한테만 배운 건 아니에요. 근데 이제 가장 많은 영향을 받은 사람이 어니님이고, 어, 저는 이제 뭐 그냥 어니님 복사 붙여넣기처럼 하는 게 그냥 목표인 사람인데, 만약에 저처럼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다른 거 욕심 안 내고 여기 지금 일 분봉인데 삼 분봉으로 오셔서 그냥 자리 잡으시는 게 어떨까 해보니까 균형이 맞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좀 시사하는 바가 있는데, 좀 많은 분들이 어니님의 장점을 내가 가져와서 또 저기서 누군가의 장점을 가져오고, 그리고 내가 했던 그 경험에서 잘 되는 거 가져와서 믹스 시켜가지고 나는 더 대단한 사람이 돼야지, 나는 조금 더 쉽게 해야지, 뭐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실 거예요. 이제 그렇게 하다 보면은 어님이 예전에 말했던 것처럼 짬뽕탕이 된다.
짬뽕탕.
그래서 주의를 꼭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사실 별로 좋을 게 없어요. 제가 이제 저는 평소에 책도 많이 보고 좀 공부도 여기저기 이제 자료 보면서 공부하세요라고 말은 하지만 그것들이 이제 막 짬뽕탕이 되면 안 돼요. 그렇게 하면서 자기 길을 찾아가는 게 이제 정말 중요한 거고, 길을 찾았으면 한 길로 이렇게 좀 집중도를 높여서 훈련을 해나가는 게 필요하지, 이거 했다 저거 건드렸다 막 그러면 운동도 여기저기 건드리면 몸 망가지는 것처럼 한 길로 이렇게 찾아가는 게 좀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되게 중요한 게 매매에서는 특정 부분에서 더 잘하는 것보다 진짜 균형을 맞추는 게 되게 중요한데, 저와 같은 매매를 하다 보면은 제 매매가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가장 좋은 매매냐, 가장 이상적인 매매냐, 아니면은 완벽한 매매냐, 이렇게 질문하면은 저는 항상 아니라고 답변을 드릴 거예요.
하지만 합리적인 매매인 거는 라고는 생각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합리성을 들여다보게 되면은 균형이 잡혀 있다는 얘기인데, 그 균형이 잡혀 있다는 거는 무언가를 내주고 무언가를 보완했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면은 당연히 무언가를 내준 부분은 어떤 사람이 보느냐에 따라서 단점처럼 보여질 수도 있거든요. 아, 이거 조금 답답한데 좀 더 빨랐으면 좋겠는데 약간 싱거운 거죠. 그래서 걷다가 소금을 막 치는 거예요. 그러면은 맛있어지겠지, 간이 맞겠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는데, 그걸로 인해서 다른 균형 맞춘 무언가가 깨질 수 있다라는 거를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나는 막 소금 쳤는데 이미 여기에는 간장으로 밑간이 다 돼 있었던 거야. 근데 이제 소금을 치니까 맛이 오히려 막 되게 역해지는 경우도 생길 수 있겠죠.
네, 그러기 때문에 단편만을 보고서 그거를 보완한다? 단면적으로 접근한다는 게 그냥 이 이야기를 꼭 해드리고 싶어요. 저는 그걸 몰라서 안 했을까요? <laughs> 라는 얘기를 꼭 해드리고 싶어요.
마치 이게 종합격투기 같아요. 주식을 배운다는 거는 발차기만 배우고 주먹질만 배우고 태권도 아니면 복싱 이런 게 아니라 막 그라운드부터 해서 발기술, 손기술 이런 여러 가지를 밸런스 있게 배워서 균형 잡힌 종합격투기 선수가 되는 것, 특히나 이제 어니님 같은 경우에는 그런 훈련이 필요하지 않나 뭐 생각을 좀 해보게 되네요.
이게 그리고 사실 어찌 보면은 합리적이지만 참 맛없어 보인다는 거를 인정하는 게, 공격으로만 보게 되면 저의 매매보다 훨씬 더 자극적이고 공격력 더 높은 공격을 이용한 매매 많잖아요. 그리고 그게 잘 먹히는 시장도 있습니다. 근데 대신에 그런 매매는 방어에 취약하잖아요. 방어적인 매매로만 가게 되면은 공격을 못 하잖아요. 축구할 때 전원 수비하다가 역습해서 한 골 넣어서 간신히 이기고 딱 요런 매매. 그렇게 됐을 때 그것도 조금 애매한 균형이긴 하잖아요.
네.
그 중간으로 가게 되면은 당연히 완전히 방어적인 것도 아니고 완전히 공격적인 것도 아닌데, 그러면은 이것도 저것도 아니고 그냥 중간에 애매한 거 아닌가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인정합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죠. 대신에 그로 인해서 유연해질 수 있고 상승장 하락장 모든 시장에서 다 유연하게 대응이 가능하잖아요 라는 이야기를 드리는 거죠.
뭐 얘기 좀 들으셨겠지만 작년에 이제 코로나 시국에 주가가 크게 이제 변동성을 키워가던 시점에 소위 말하는 슈퍼개미라고 하는 분들 중에서 이제 잘못되신 분들 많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취약점이 그런 때 노출이 된 거겠죠. 물론 이제 주식을 하다 보면은 좀 좋은 때가 있고 내 계좌가 안 좋은 때가 있고 그건 당연히 상황에 맞춰서 어 그런 변화는 있지만 어니님 스타일은 제가 이제 겪어보면은 이건 이제 절대 안 망하겠다. <laughs> 그리고 성장도 계속해 나갈 수 있다라는 그런 정도의 확신은 강하게 들거든요. 꾸준하게 성장을 해 나간다는 게 사실은 그 어떤 것보다 굉장한 메리트거든요. 투자에 있어서. 그런 면에서 저희 방식이 맛 없어 보이지만 굉장히 맛있는 겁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죠.
네, 저도 그 부분에서 원론적인 이야기를 잠깐 하면은, 이 이야기를 좋아하지 않는다는 건 저도 잘 아는데 꼭 해드리고 싶은 얘기가, 개인 투자자는 시간을 무조건 자기 편으로 만들 줄 알아야 돼요. 그래야 불리한 시장 구조에서 자신이 이겨나갈 수 있는 확률값이 높아집니다.
개인 투자자분들한테만 주어지는 유일한 무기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는.
일단 뭐 오늘 분봉 얘기 했는데요. 저희 클럽 안에서도 회원분들께서 이제 종종 물어보는 주제고, 그리고 뭐 저도 예전에 되게 궁금했던 부분이어서 오늘 한번 다뤄봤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주식하시면서 궁금한 거 많으실 텐데 뭐 어떤 거라도 괜찮아요. 이제 간단한 거든 복잡한 거든 만약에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풀어드리도록 날카롭게 질문을 갈아서 어니님께 해드리고 최선을 다해서 이제 좋은 정보를 끌어내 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이제 댓글창도 많이 이용해 주시고, 단순히 이렇게 그냥 방송 보는 것만으로는 좀 부족한 것 같다, 뭔가 좀 나 스스로 정확하게 발전해 나갈 수 있는 틀이 필요하다, 안전장치가 필요하다, 선생님 좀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이 혹시 드신다면 멀리 가지 마시고 여기 어니님이 잘해주시거든요. 요즘에 이제 저희 유튜브 댓글에도 회원분들께서 좀 댓글을 좀 달아주신 편이긴 한데 굉장히 신뢰를 하시면서 오래 이제 코칭을 받고 하고 계신 분들의 댓글이 보일 거예요. 이제 그런 분들처럼 같이 옆에 동료들하고 함께 어, 주식생활 해나갈 수 있으니까 그것도 좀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영상 하단부에 링크를 클릭을 해보시면 클럽 공지가 안내돼 있는 카페로 들어갈 수 있고요. 그 카페 회원가입만 하시면은 어떻게 운영이 되고 있고 회비는 어떻게 되고 알려놓은 게 있으니까 그거 읽어보시고 고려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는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 건데 가시기 전에 저희 채널 구독 알람 설정 해두시고 오늘 영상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